잠은 인생의 사치입니다. 저는 하루 4시간만 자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발명왕 에디슨 할아버지가 한 유명한 말이죠. 현대사회 성인의 권장 수면 시간은 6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필수 수면 시간이 20시간으로 늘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모든 사람들은 20시간 이상 잠을 자지 못하면 거의 뭐 좀비 마냥 피곤해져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이제 당신의 하루에 주어진 시간은 단 4시간입니다. 하루가 4시간인 사회에선 모두들 8시에 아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4시간 뒤 12시가 되면 대부분 잠이 드는 사회로 정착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다들 8시에 기상해서 8시 반까지 직장이나 학교에 가는 거죠. 하루에 4시간밖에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철저한 분초 단위로 시간 관리가 됩니다. 아유, 부장님 죄송합니다. 오는 길에 할머니 저기 짐 좀 들어드리느라고 2분 늦었습니다. 그래요, 박대리. 좋은 일 했네요. 최 과장님, 저기 이승엽 사인 채찍 좀 가져오세요. 박대리 엎드리세요. 에? 1분이라도 늦으면 채찍 맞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장거리 출근이나 장거리 등교는 사실상 불가능해졌고 무조건 집 근처에서만 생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나 학교에선 필수 수면시간 관계로 법정 근로시간, 교육시간이 하루에 1시간으로 조정됩니다. 회사에서 1시간 일하고 퇴근하는 거예요. 와, 이건 개꿀인데. 근데 하루 20시간이고 22시간 수면이고 나발이고 일 더 시키는 회사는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회사에선 하루 업무 시간이 단 1시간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딴짓하거나 하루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또 채찍 맞습니다. 직장에서 퇴근하고 남은 하루 시간은 2시간 30분. 하루 한 끼는 먹어야 되니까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요리하는 시간이 아까워서 가자마자 다 만들어진 음식 대충 먹고 나옵니다. 코스 요리 가도 50초에 한 요리씩 나옵니다. 먹는 걸 멈추면 안 돼요. 시간이 없어. 개인적 여가 시간을 가지려고 해도 시간이 없어서 쉽지 않겠죠. 영화 한번 보려고 해도 휴일이나 쉬는 날 일찍 일어나서 보러 가야 가능할 겁니다. 아바타 같은 거 3시간 12분짜리 보려면 일어나자마자 바로 극장 가서 하루 다 꼬라박아야 겨우 봅니다. 새해 들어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헬스도 하루에 한두 시간 할 시간이 없어요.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인정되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어차피 안 하시는 분들은 개꿀이겠죠. 그래도 2시간씩 몸 조질 사람은 다 조집니다. 어디 뭐 장거리 여행이나 해외여행은 생각하기도 어려워요. 주말이라 서울에서 부산까지 놀러 갔다 오는데 4시간이 넘게 걸리니까 가다가 중간에 하루 차에서 애벌레 마냥 몸 웅크리고 하루 자다가 도착해서 한 몇십 분 급하게 놀다가 월요일에 출근해야 되니까 다시 몇 시간 운전해서 중간에 애벌레 마냥 자고 올라와도 월요일 맞춰서 회사 출근 못합니다. 그럼 또 가서 채찍 맞는 거예요. 해외 장거리를 오가는 비행기에는 기장 3명, 부기장 3명씩 교대로 운행하고 아유 어디 뭐 안 갈란다 하고 취미로 집에서 명상 이런 거 하다가 몰입해서 한 2시간씩 했다간 하루 다 갑니다. 장거리 연애는 이제 결혼할 사람 아니면 할 짓이 못 돼요. 모든 게 간소화돼요. PC방은 기본 10분씩 하고 나오는 게 일반적이고 뷔페 같은 경우에는 20분 먹다 나와야 됩니다. 뷔페 가서 먹는데 말하면 안 돼요. 숨만 중간중간 쉬면서 계속 쑤셔 넣다가 나오는 거예요. 시간이 너무 귀해지다 보니까 시간을 대신 할애해주는 직업이 많이 등장하겠죠. 줄을 대신 서준다거나 간단한 청소, 요리를 해준다거나 짐을 들어준다거나. 지금보다 훨씬 줄어든 하루에 시간 관리가 철저해지고 시간 활용을 극대화시키려고 합니다. 영화 인타임에서처럼 이동 시간이 아까워서 다들 뛰어다니고 비즈니스 약속 같은 경우에는 초단위로 만나죠.
10시 41분 20초에 속초 수제비 오마카세에서 모시죠. 밥 먹고 피곤해서 잠깐 눈 좀 붙이려다가 낮잠 잘못 자면 하루 끝납니다. 여러분들은 20시간씩 자야 하고 하루가 4시간밖에 없다면 어떤 하루를 살아가실 겁니까? 그래도 게으르고 시간 갖다 버릴 사람들은 지금처럼 똑같이 시간 도둑내면서 하루를 보내겠죠. 나도 폴가이즈 하러 가야지.